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이레디의 윤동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이엘에듀의 엄한용 강사입니다.
네, 저희가 또 2주마다 한 번씩 하다 보니까 예, 처음 시작할 때 핀트가 잘 안 맞네요.
네. 그러네요.
<laughs> 이것도 또 즐거움이죠.
<laughs> 네, 네.
<laughs> 네. 자, 지난번에 엄 선생님하고 같이 이번에는 어떤 걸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이제 JLPT 시험을 잘 보기 위한 어떤 비법 같은 거랄까요?
네. 네네. 네. 천기누설도 알려주시고.
아, 그렇죠. 네.
네네. 자, JLPT가 일단 어떤 시험인지 한번 또 간단하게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네. JLPT는 일단 뭐 일본 사람들과의 얼마나 이 사람이 의사소통을 잘하는지에 이제 중점을 둔 시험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네. 네네네.
뭐 이 시험만으로도 뭐 일본 대학이나 혹은 국내 대학도 갈 수 있는 그 정도로 굉장히 공신력도 높고 굉장히 중요한, 일본어 쪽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그러면 JLPT를 이제 섹션별로다가 어떻게 공부를 하면은 좀 시험을 잘 볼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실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어떤 섹션이 있습니까?
일단 JLPT는 단어 어휘 파트가 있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문법 독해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청해 파트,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집니다.
크게 세 가지 파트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어떤 파트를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좀 이제 청기누설 시작해 주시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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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접하게 될 부분이 아마 단어 어휘 파트일 거예요.
네, 단어의 파트.
그래서 단어 어휘 파트를 어떻게 공부하면은 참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 뭐 몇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은 뭐 빠르다라는 어떤 단어가 있다 치면은 반대말이 있겠죠?
네네. 네네.
느리다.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뭐 빠르다, 느리다 이런 거 이제 반대말 개념인 애들은 하나하나 공부하기보다는 세트로 같이 공부하는 게 좋고요.
네네네. 아하.
그리고 빠르다, 느리다, 여기에서 이제 파생되는 단어들이 있겠죠.
네네.
뭐 속도라든지 속력이라든지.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단어를 하나 공부하면 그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반대말은 뭐가 있을까? 이거 관련되는 단어들은 뭐가 있을까?
네네.
이렇게 하면은 막 하나하나 공부하는 것보다는 단어 어휘는 확장이 되면서 좀 공부 시간도 줄이고 좀 관련되게끔 좀 공부가 이제 가능하겠죠.
네네. 네네.
네.
그런 또 방법이 있군요.
네네네.
예. 저는 N4를 공부했었는데, <laughs> N4 공부할 때 다감이었었거든요, 그냥.
네네. 네. 네. 그쵸.
예, 그냥 닥치고 암기만 했습니다, 그냥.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들 많이 하세요.
예.
근데 이제 단어라는 거는 이제 어떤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 단어도 같은 카테고리로 묶어서 공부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아하. 네.
뭐 예를 들면 아까도 비슷한 이제 맥락인데, 수입이라는 단어를 공부했다 치면 수입의 반대말 수출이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또 그거에 관련된 말로 뭐 무역, 뭐 그 다음에 뭐 양국, 뭐 양국의 무역 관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점 좀 넓혀가는 거죠.
아. 어, 아, 관계란 단어까지 연결해가지고.
네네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관련성 있게 좀 무조건 아무런 생각 없이 무조건 외우기보다는 좀 관련 있는 단어로 묶어서 묶어서 공부하다 보면은 좀 더 도움이 되고요.
음, 네네네. 음, 아, 네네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한자는 반드시 귀찮지만 꼭 써보는 습관을 가지도록 해야 됩니다.
음, 아하.
네.
근데 그 JLPT 시험 같은 경우에는 쓰기 시험은 없잖아요.
네네. 쓰기 시험은 없는데요.
네네.
그 단어 어휘 파트에 한자 쓰기 파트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히라가나로 나온 부분에 맞는 한자를 고르시오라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문제는 객관식이지만 그래도 한자는 귀찮더라도 좀 평소에 자주자주 써보는 습관을 기르는 게 좋습니다.
오. 네네. 음. 네네네. 아.
네.
아, 그러게요, 진짜. 일본어를 진짜 공부하시고자 하셨기 때문에 정말 한자 일일이 써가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단어 파트에 대해서는 연관 지어가지고 단어를 암기하는 게 좋다.
네. 네. 네.
그리고 한자는 일일이 써서 암기하시는 게 좋다.
그쵸. 네. 네. 귀찮지만 그게 가장 확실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빠르고요. 네. 네.
아, 요거 사람들이 좀 알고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네, 자, 좋습니다.
그러게요. 네.
그러면 두 번째 섹션은 어떤 섹션입니까?
두 번째 섹션은 이제 문법이죠.
네네.
문법. 그래서 이제 낮은 단계까지는 이제 그냥 어떤 문형적인 표현 그리고 이제 접속 방법 정도만 이제 알면 되는데 이제 고단계로 올라갈수록 비슷한 해석인데 말의 느낌이 다른 어떤 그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음, 네. 음, 아, 네네. 음, 네. 아, 네네.
그래서 그런 표현들은 뉘앙스를 좀 따져가면서 공부를 해야 이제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만 비슷하게 하면 이 분명히 낮은 단계에서도 그런 비슷한 표현들이 있어서 혼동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네. 음, 네.
예, 그래서 해석은 비슷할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뉘앙스를 따져주면서 공부를 하는 게 문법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네네. 네. 뉘앙스라고 하면 뭐 어떤 건가요? 제가 접하지 못해가지고.
예를 들면은 뭐뭐 할 것까지는 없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네. 음.
근데 그게 이제 뭐뭐 할 것까지가 없다라는 게 말이 아 그거 안 해도 돼.
네. 예.
그거 할 필요 없어 라는 뉘앙스를 가진 표현이 있고요.
어. 네네네네.
그리고 그 정도 가지고 뭘, 이거 뭐 항상 그런 거잖아.
네네. 아.
그 정도 가지고 이런.
네네네.
그러니까 해석상으로는 뭐뭐 할 것까지는 없다는데 이제 각각 그렇게 뉘앙스가 달라지는 거죠.
네네네. 음.
예.
아하. 그런 식으로.
네네네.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좀 고단계 문법 공부를 하실 때는 좀 뉘앙스를 따져가면서 공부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네. 네. 네.
네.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초급 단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공부할 땐 저는 그게 없었어요.
네네네네. 네네.
그 문법은 닥치고 하기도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냥 그 기출문제를 딱 놓고 기출문제만 계속 그냥 반복해서 풀어봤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기출문제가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한데 거기서 또 이제 응용이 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이제 또 우리 친구들이 응용 문제에 또 약한 친구들은 이거 뭐지?"
음, 그렇죠.
하고 이게 당황이 될 수가 있죠.
음, 네네.
그리고 또 문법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이제 수업 때도 항상 이제 우리 학생들한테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문법을 따로 문법 그 표현만 외우지 말고 일단 그 표현이 내 입에서 먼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음, 네. 음, 네네. 음, 아, 어,
네, 그래서 그 문법 표현이 들어간 어떤 문장 같은 거를 내가 실제로 말을 해볼 수 있게끔 해보고 그게 말에서 줄줄줄 이렇게 나온다.
네네. 음, 네네네. 음,
그러면 이제 좀 쓰기 연습도 좀 해보고 만약에 내가 입에서 말을 하는데 아직 잘 안 나오거나 좀 버벅거린다.
네네. 음,
그럼 그건 정확하게 제가 이제 자기한테 예, 자기 게 안 된 거죠.
음, 아, 자기 게 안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문법 공부하면 무조건 쓰기부터 들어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네. 네네. 네.
일단 일본어잖아요.
음,
언어이기 때문에 먼저 입에서 터지는 게 중요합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말로 먼저 해보고 말로 자연스럽게 나오면 그때 쓰기를 들어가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네. 음, 네.
네.
그렇군요. 아, 일단 문법에 대해서는 사실상, 뭐, 굉장히 좀 많은 말씀해 주셔가지고, 일단은 터트려라.
네. 네네. 네, 일단 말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 다음에 쓰라.
네네.
그 다음에 뉘앙스는 반드시 파악하고 넘어가라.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좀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그 문법 파트까지 말씀해 주셨고요.
네.
자, 섹션 이제 세 번째 섹션 또 말씀해 주시죠.
이제 독해가 있죠.
네네.
독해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항상 문제를 먼저 읽는 습관을 길러야 돼요.
음. 아, 문제 먼저 아, 네네네.
네, 이게 시간이 급한 친구들일수록 문제도 안 보고 바로 이제 이 지문을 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문제도 보지 않고 지문을 보면 문제에서 무엇을 요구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네네. 음. 음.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문제를 먼저 읽는 습관을 기르시고요.
음. 네.
그리고 독해는 접속사 부분이 항상 중요해요.
아, 네네.
접속사 뭐 그러나 그래서 뭐 이런 부분도 있잖아요.
어.
왜냐하면 접속사를 중심으로 해서 내용의 전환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무슨 사건이 일어난다든가.
그렇죠. 그래서 내용의 전환이 일어나면 반드시 그 뒤에 중요한 내용이 한 번 더 나오거나 아니면 앞에 나왔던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음. 아하. 네네.
그래서 접속사가 나오는 부분은 반드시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지시대명사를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아, 지시대명사.
네, 그래서 문제 자체에서도 이 지시대명사가 가리키는 게 뭐냐라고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어. 네. 네네네.
그런 문제가 아니더라도 지시대명사는 앞에서 나왔던 내용을 다시 한번 가리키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절대로 지시대명사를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어렵네요.
네. 네, 그래서 독해는 딱 두 가지.
네, 네, 음,
지시대명사와 접속사만 중요하게 봐도 60%는 먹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음, 그 정도까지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중요합니다.
와우. 네. 와, 요거 키포인트 완전 좋은데요?
네네.
네. 여러분들 그 접속사하고요. 지시대명사 반드시 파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섹션이 그 세 개까지가 끝인가요?
네. 청해가 남았죠.
아, 청해가 남았구나.
예.
네.
청해도 이제 5가지 파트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네네.
이제 N3까지는 이제 4가지 정도 파트지만 이제 N2 이상부터는 5가지 파트로 나눠지는데요.
네. 음. 네네.
이게 무조건 내가 잘 들어서 푼다고 하면 안 되고 이 청해에서도 이제 5가지 섹션으로 나눠지는데 그 섹션별로 좀 공략하는 부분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첫 번째 과제 이해라는 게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포인트 이해라는 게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개요 이해라는 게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즉시응답 파트가 있고 마지막으로 종합 이해라는 이제 파트가 있는데요.
음. 음. 네네.
첫 번째 과제 이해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과제예요.
음.
무엇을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그래서 내용을 들을 때 누가 누가 그리고 무엇을 할지 이 두 가지를 중점을 두고 듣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음. 음. 아하. 아. 네네네. 누가와 무엇을.
예.
예.
문제도 그렇게 나옵니다. 뭐 다음 주 남자가 이후에 무엇을 할 건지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요.
네네. 음.
예.
아.
그리고 포인트 이해 같은 경우는 과제 이해와 상당히 문제의 유형이 흡사한데요.
네네. 네.
중요한 건 아까 과제 이해는 누가 무엇에 중점을 뒀다면 이 포인트에는 말 그대로 포인트라서 이게 왜 그랬는지 혹은 어떻게 그랬는지 혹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게 중점이 됩니다.
네네. 네. 아하. 음. 네네네.
그래서 요거 왜, 어떻게, 무엇 요거를 중점을 두고요.
아하. 네네. 음. 네.
그리고 또 반전 요소가 있어요.
음.
그래서 내용이 아, 정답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구나 라고 하다가 중간에 한번 꺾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음.
네, 그럴 때는 역시 아까 독해에서도 제가 잠깐 언급했지만 접속사가 나오는 부분을 중요하게 들어야 됩니다.
아. 네. 음.
그 부분에서 내용이 한번 꺾이거나 중요 부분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아하.
그래서 포인트 같은 경우는 왜, 어떻게, 무엇을 이거랑 그리고 접속사 부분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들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
아하. 네네. 세 번째.
그리고 개요 이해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를 접한 분들이 당황을 많이 해요.
음.
왜냐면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 귀로 듣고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일단 메모하는 습관이 필요하고요.
아. 네. 음, 네.
예, 아예 문제 자체에도 메모를 하세요라고 나와요.
어허. 네네.
그래서 메모를 하는 게 중요한데 개요기 때문에 세세한 내용을 파악한다기보다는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을 보는 게 중요하고요.
음, 네. 네.
그리고 문제 유형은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흐름을 이제 보통 파악했는지 요거를 판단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뭐 이 내용에서 언급하고 있는 거, 예, 혹은 언급하지 않는 거, 혹은 중요하게 다루는 거.
음, 네네네. 어, 아, 되게 어렵다. 네네. 어, 네.
문제 유형이 딱 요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 개요에는 일단 문제 유형이 여기서 다루고 있는 거, 다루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주요하게, 즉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거.
음, 음, 네. 음,
이 문제 유형만 파악하고 있어도 충분히 개요에는 공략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이게 여기서 다루지 않는 것은이라는 거 말 딱 나오면 일단 기가 죽어요.
네. 네. 그쵸. 네.
이거 뭘 다룰 거야? <laughs> 뭘 다루지 않는 거야?
네.
머릿속에서 까매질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팁이 하나 있어요.
네. 네.
뭐냐면 선택지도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선택지 1, 2, 3, 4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네네.
근데 내용에서 언급된 순으로 선택지가 구성이 됩니다. 예, 이게 되게 아주 중요한 팁인데요.
아하.
그래서 언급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분명히 내용 순으로 이 선택지가 구성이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살짝 내용에서 바꾸거나 아니면 아예 내용이 없는 게 선택지 안에 딱 들어와요.
음. 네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언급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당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네.
아하.
네.
그렇구나. 그게 참, 일단은 문장을 전체를 자기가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결국은.
그렇죠. 네.
아, 전 못하겠다.
<laughs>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자, 그럼 세 번째까지 말씀 주셨고요.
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즉시 응답 파트는요.
네. 네.
말 그대로 이제 대화문처럼 형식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음. 네.
어떤 사람이 뭐라고 툭 얘기를 하면 그거에 맞는 가장 적당한 대답을 고르는 건데요.
네네. 아, 네.
이 이제 문제 특성상 생활회화에서 좀 많이 다루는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음.
그래서 뭐 편의점에서 있을 법한 일, 아니면 뭐 전화상 대화, 그다음에 뭐 식당에서 물건 사고 파는 어떤 그런 상황적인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생활 관련 이제 표현들을 많이 익혀두는 게 좋고요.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생활 관련 표현이다 보니까 우리 이제 일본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존경어 겸용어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네. 음. 아.
예, 그래서 존경어 겸용어도 좀 공부를 해두시면 이렇게 즉시응답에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네네. 네. 아, 근데 이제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존경 겸용어가 진짜 어렵다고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아, 근데 그걸 또 해야지 이 지금 즉시응답 파트를 또 풀 수 있다.
네네.
아, 즉시응답도 쉽진 않네요.
근데 또 걱정 너무 안 하셔도 되는 게 즉시응답 문제가 12문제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이제 N1은 14문제 정도 되고요.
음.
근데 이제 문제로 나오는 어떤 사람의 이 말이 툭 나오면 거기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3개밖에 없어요.
네네.
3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는 확실하게 오답입니다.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정답 선택률이 50%예요.
아. 네네. 아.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어려울 것 같지만 막상 풀어보면 오답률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 파트예요.
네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통계를 내봤는데요.
네. 네.
이제 N2는 12문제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보통 9에서 10문제 정도는 다들 맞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굉장히 정답률이 높은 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N1 같은 경우는 한 11문제 정도 이렇게 12문제, 11문제 이렇게 또 이제 맞추죠.
네. 음. 어.
그래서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파트예요.
네네. 어.
예.
근데 이게 이제 세 문제 중에서 확실히 아닌 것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확실히 아닌 걸 캐치할 수 있는 뭔가 방법 같은 게 있나요?
그거는 그 물음에서 물음이 힌트가 돼요.
네.
물음이. 그래서 예를 들면 나 오늘 어디 갈 거야?
음. 예.
라는 어떤 뭐 질문이 나온다면은 어떻게 갈 건데?
네. 네. 음.
혹은 뭐 못 타고 갈 건데? 이런 건데 난 오늘 케이크 먹고 싶어.
음.
뭐 이런 게 나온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전혀 관계없는.
아.
예, 그래서 오히려 오답으로 나오는 건 아주 쉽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아하. 그렇구나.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종합이에요.
네.
여기가 이제 정답률이 좀 많이 떨어지는 파트기는 한데요.
네네.
여기는 이제 아까 나왔던 개요이해의 좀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그치만 이제 문제는 총 4문제가 나오는데
음.
첫 번째, 두 번째 문제는 역시 선택지가 없습니다. 그냥 다 들어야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세 번째 지문은 이 세 번째 지문에 문제가 두 문제가 같이 딸려 나와요.
음.
그래서 거기는 선택지가 같이 나옵니다.
네네.
그래서 문제 유형은 과제 이해와 포인트 이해를 적절히 섞어 놓은 듯한 유형과 그 다음에 이제 종합 이해만의 어떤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네네. 네.
이제 어떤 조건이 나오고 그 조건에 맞는 내용들이 쭉 나와요.
음.
그러면 그 조건에 맞춰서 고르는 문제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역시 개요 이해에서 메모하는 습관을 꼼꼼하게 기른다면은 종합 이해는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네. 음. 아. 네. 그 내 문제 포기하면 안 되나요?
아, 포기하면 안 되죠.
아, 그래요?
왜냐면 그 청해 파트에서 가장 점수 배율이 높은 파트가 종합이에요.
네. 네. 또 그래요?
그래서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아. 예.
또 종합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그 유형을 알고 대처를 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네. 예. 음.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법이 하나 남았는데, 아까 제가 단어, 문법, 독해, 청해 쭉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 음. 네네.
근데 그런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저희 학원에 와서 수업을 듣는 게 가장 합격의 확실한 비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아유, 매회 90% 이상씩씩 합격률이 땅땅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엄 선생님 믿고 가시면은, 예, 뭐, JLPT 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예, 이거 뭐 거의 가장 큰 비법이죠.
가장 큰 비법인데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전체적으로 JLPT 어떻게 섹션별로 공략하면은 합격할 수 있다.
네. 네.
한 전체적으로 말씀을 주셨어요. 네.
네네.
다음 시간에도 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올지는 저희가 아직까지 구상을 안 했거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선생님과 같이 또 좋은 시간 한번 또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JLPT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꼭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